여, 여보, 그건 내가 설명할게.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동자는 흔들렸다. 현수는 냉소를 띤 미소로 그녀를 바라봤다.
설명 이미 다 봤어. 그런데 말이야, 나도 할 말이 있어.
그는 담담히 말했다.
나도 다른 여자랑 잤어.
그 순간 아내의 얼굴은 분노와 공포 그리고 모멸감으로 일그러졌다.
뭐라고?
비명이 거실을 울렸다. 남편 몰래 남자랑 골프 치러 간 아내. 단순히 골프만 친 게 아니라 충격적인 사실을 남편이 알게 되는데 과연 남편의 그 다음 행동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늦은 밤 서울 외곽의 아파트 거실은 불이 꺼져 있었다. 차갑게 식은 거실 공기 속에서 박현수는 담배를 물고 천천히 연기를 내뿜었다. 연기가 천장에 스며들 듯 퍼져나갔지만 그의 가슴은 더 무겁게 내려앉았다. 아내의 캐리어에서 발견한 검붉은 속옷, 그리고 며칠 전 본 호텔 로비의 장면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골프채를 사주고 연습장 등록까지 해줄 때만 해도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그녀의 웃음이 떠올랐다.
여보, 고마워. 나도 이제 취미 하나 가져야지.
그 웃음이 모두 연극이었다니. 현수는 주먹을 움켜쥐었다. 며칠 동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아들 준호가 눈치를 채지 않도록 마치 아무 일도 없는 듯 퇴근 후 식탁에 앉아 밥을 먹었다. 그러나 밥알은 모래처럼 목을 막았다. 아내의 목소리는 귀에 거슬리고 아들의 웃음은 더 이상 따뜻하게 와닿지 않았다. 결국 그는 술집을 운영하는 지인 은정 누나를 찾아갔다.
무슨 일이야? 얼굴이 왜 그래?
잔을 채워주던 은정의 눈빛이 걱정으로 흔들렸다. 현수는 처음에는 입을 열지 못했다. 그러나 술이 목구멍을 몇 차례 오간 뒤 결국 그는 울분처럼 속내를 쏟아냈다.
은정 누나, 나 미칠 것 같아. 영미가 다른 남자랑 골프 치러 갔어. 그냥 골프만이 아니야. 내가 직접 봤어.
손등 위로 술잔이 덜컥 흔들렸고 은정은 그의 손을 덥석 잡았다. 잠시의 침묵 후 은정이 낮게 말했다.
현수야, 나 사실 예전부터 너 좋아했어. 오늘 밤은 나랑 있어줘.
머리가 멍해졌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그리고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너무나 잘 알았다. 하지만 술과 배신감, 고독이 한꺼번에 밀려와 그의 판단력을 무너뜨렸다. 그렇게 현수는 충동에 몸을 맡겼고 그날 밤은 불길처럼 타올라 사라졌다.
다음 날 아침 그는 두통과 함께 차가운 죄책감을 안고 깨어났다. 옆에서 깊이 잠든 은정을 보며 자신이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섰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무서운 건 이 모든 걸 아내가 알게 되었을 때 벌어질 파국이었다. 며칠 뒤 아내의 또 다른 골프 여행 일정이 잡혔다. 현수는 이번엔 직접 뒤를 밟았다. 호텔 로비에서 아내가 낯선 남자와 웃으며 들어가는 장면, 그리고 그의 손에 매달리듯 기대는 아내의 모습을 두 눈으로 확인했다. 순간 피가 거꾸로 솟구쳤지만 그는 폭발하지 않았다. 대신 차갑게 돌아서며 사진을 찍었다. 그날 밤 아내는 아무 일 없다는 듯 귀가했다.
여보, 피곤하다. 나 먼저 잘게.
아내가 방으로 들어가자 현수는 식탁 위에 유에스비를 올려두었다. 그 안에는 호텔 앞 사진과 캐리어 속 속옷 사진이 담겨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아내는 유에스비를 확인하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손이 덜덜 떨리며 떨어뜨린 유에스비를 붙잡으려 허둥댔다.
여, 여보. 그건 내가 설명할게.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동자는 흔들렸다. 현수는 냉소를 띤 미소로 그녀를 바라봤다.
설명? 이미 다 봤어. 그런데 말이야, 나도 할 말이 있어.
그는 담담히 말했다.
나도 다른 여자랑 잤어.
그 순간 아내의 얼굴은 분노와 공포 그리고 모멸감으로 일그러졌다.
뭐라고?
비명이 거실을 울렸다. 두 사람은 서로의 불륜을 폭로하며 끝없는 고함과 욕설을 쏟아냈다. 식탁이 뒤집히고 그릇이 산산이 부서졌다. 방문이 열리며 준호가 놀란 얼굴로 뛰어나왔다.
엄마, 아빠 왜 그래?
아이 앞에서조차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부부는 결국 서로를 밀쳐내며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다. 이제 가족은 되돌릴 수 없는 벼랑 끝으로 내몰렸다. 아내는 이혼을 선언했고 현수는 결심했다. 아내가 그렇게까지 지키려 했던 남자를 직접 찾아가 그의 가정의 모든 걸 폭로해주리라. 복수의 불꽃이 이미 그의 눈동자 속에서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저녁, 박현수는 차 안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다. 와이퍼가 앞유리를 내리쳤지만 그의 시야는 흐려져 있었다. 마음속에는 단 하나의 생각만 맴돌았다.
이대로 끝낼 순 없다. 나만 무너질 순 없어.
휴대폰 화면에는 아내의 불륜 상대 정민호의 이름이 떠 있었다. 아내가 무심코 흘린 대화 속에서 얻어낸 이름이었다. 그는 인터넷과 인맥을 총동원해 그 남자의 신상을 캐냈다. 결혼한 지 십 년, 아이는 둘. 겉으로는 모범적 회사원, 집에서는 자상한 아버지로 통한다는 정보였다.
그래, 너도 잃어봐야지. 내가 뭘 잃었는지.
현수는 이를 악물었다. 며칠 후 그는 민호의 아내를 은밀히 찾아갔다. 커피숍 한쪽 구석에서 기다리던 그녀는 단정한 옷차림에 어디서든 믿음직스러운 주부의 모습이었다.
현수는 주머니 속 유에스비를 만지작거리며 앉았다.
저 제가 누군지 궁금하시죠?
그녀는 경계 어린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다.
제 아내와 당신 남편이 함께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증거가 있어요.
탁! 유에스비가 테이블 위에 놓였다. 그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움켜쥐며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설마 민호가?
현수는 잔인하게 웃음을 흘렸다.
직접 확인해 보세요. 당신 남편은 제 아내랑 호텔방을 드나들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 민호의 가정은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했다. 민호의 아내는 주변에 소문을 흘렸고 아이들 학교에도 파장이 퍼졌다. 민호는 회사에서도 눈치를 보며 괴로워했다. 현수는 그 모습을 그림자처럼 지켜보며 잃어버린 자존심이 조금씩 회복되는 듯한 착각을 느꼈다. 하지만 복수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현수는 아내에게도 반격을 준비했다. 퇴근 후 집에 들어온 아내 영미가 옷을 갈아입으려던 순간 현수가 차갑게 말했다.
내일 너 회사 사람들하고 점심 약속 있지?
어, 어떻게 알아?
그 자리에도 내 불륜 사진을 뿌릴 수 있어?
아내는 얼굴이 굳어졌다.
미쳤어? 당신 제정신이야.
아니, 이제부터 미치려고. 내가 만든 지옥을 나도 똑같이 맛봐야겠어.
영미는 소리를 질렀다.
당신이 그러면 준호는 어쩌려고? 아들이 있잖아.
그러나 현수의 눈빛은 이미 메말라 있었다.
그걸 왜 이제 생각해? 내가 다른 남자랑 웃고 떠돌아다닐 땐 준호가 없었나?
아내는 말을 잇지 못하고 입술만 깨물었다. 며칠 뒤 현수는 또 다른 수를 썼다. 아내의 불륜 사실을 은근히 흘리기 시작한 것이다. 지인 몇 명에게 술자리에서 사람이 믿을 게 못 된다라는 식으로 넌지시 흘렸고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다. 영미는 회사에서도 수군거림에 시달렸다. 집에 돌아온 그녀는 현수에게 울먹이며 소리쳤다.
당신이 일부러 퍼뜨린 거지? 내가 무슨 죄를 그렇게 지었길래?
내가 한 짓을 돌려주고 있을 뿐이야. 공평하잖아.
현수의 목소리는 서늘했다. 하지만 복수의 쾌감은 오래가지 않았다. 아들 준호가 점점 변해갔다. 방에서 나오지 않고 밥도 거의 먹지 않았다. 학교에서 싸움을 하고 돌아오기도 했다. 어느 날 그는 울먹이며 아버지에게 물었다.
아빠, 엄마랑 아빠 왜 서로 미워해? 나 때문이야. 내가 잘못했어.
그 순간 현수의 가슴을 누르던 분노는 송두리째 흔들렸다. 그래, 이 싸움은 결국 아이에게 흉터만 남기는구나. 그러나 이미 너무 많은 것을 벌려놓은 뒤였다. 복수의 불길은 자신과 아내만이 아니라 아이까지 집어삼키고 있었다. 가을바람이 서늘해진 어느 오후 현수의 휴대폰으로 낯선 번호가 걸려왔다.
여보세요?
낯선 여자 목소리가 들려왔다.
박현수 씨 맞으시죠?
저 정민호 씨 아내예요.
순간 그의 손끝이 떨렸다. 며칠 전 유에스비를 건네며 모든 걸 폭로했던 여자의 목소리였다.
무슨 일이시죠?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당신 아내랑 제 남편 문제 여기서 끝낼 수 없을 것 같아요. 같이 움직이지 않으실래요?
현수는 잠시 말을 잃었다. 그녀는 분노에 가득 차 있었고 동시에 복수의 욕망을 감추지 않았다. 며칠 뒤 그들은 은밀히 만났다. 정민호의 아내 윤미라는 차분하면서도 매서운 눈빛을 가진 여자였다. 그녀는 두툼한 봉투를 내밀었다.
민호가 회사 돈에 손댄 걸 알아냈어요. 이 안에 자료가 있어요.
당신 아내랑의 관계도 더러운 불륜이지만 회사에서 밝혀지면 민호는 끝장입니다. 현수는 봉투를 집어들며 낮게 웃었다.
결국 무너지는 건 둘 다군요. 당신도 그걸 원하나요?
네, 내 남편, 그리고 당신 아내, 둘 다 바닥으로 떨어져야 속이 시원해요.
두 사람의 시선이 묘하게 교차했다. 분노와 복수, 그리고 이상한 연대감이 뒤섞인 눈빛이었다. 하지만 뜻밖의 변수가 생겼다. 술집 사장 은정이 현수를 불러낸 것이다.
현수야, 우리 얘기 좀 해야겠다.
은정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그날 밤 그냥 술김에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했어. 근데 나 임신한 것 같아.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현수의 뇌리는 하얗게 날아갔다.
뭐라고? 임신?
확실하진 않아. 근데 병원에 가봤는데 가능성이 크대.
현수는 머리를 감싸쥐었다. 이미 아내의 불륜과 복수전으로 삶이 뒤틀린 상황인데 이제는 또 다른 폭탄이 터진 셈이었다. 그날 밤 현수는 거실에 홀로 앉아 있었다. 손에는 민호의 비리자료, 머릿속에는 은정의 임신 소식이 뒤엉켰다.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하지? 그러던 순간 아내 영미가 다가왔다. 그녀의 얼굴은 흉측하게 일그러져 있었다.
당신 뭐 꾸미고 있지? 회사에서 오늘 들었어.
내가 불륜했다는 얘기가 돌고 있더라. 당신이 퍼뜨린 거지?
현수는 차갑게 웃었다.
너만 불행할 줄 알았어? 이제 시작이야.
그러자 영미가 비수를 꺼내듯 속삭였다.
그럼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당신, 은정이랑 잤지? 그 여자가 술집에서 떠벌리고 다니더라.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제 비밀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니었다. 다음 날 회사에서 은밀히 불러낸 윤미가 말했다.
민호는 이미 위태로워요. 당신 아내도 명예를 잃었죠. 근데 술집 여자 얘기, 그건 뭐예요?
현수는 입술을 깨물었다.
그건 단순한 실수였어.
윤미는 비웃듯 미소 지었다.
실수로는 좀 크네요. 박현수 씨, 이제 판이 더 커질 것 같아요. 당신 아내, 제 남편, 그리고 그 술집 여인까지 결국 다 무너지는 거죠?
그 순간 현수는 깨달았다.
복수의 불길은 이미 자신까지 집어삼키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이제 물러설 수도 없었다. 그는 무너지는 모든 것을 끝까지 지켜보기로 했다. 늦은 밤 거실에는 묘한 정적이 흘렀다. 영미는 소파에 앉아 와인을 따라 마시고 있었다. 잔을 흔드는 손끝은 차분했지만 눈빛은 날카롭게 빛났다. 맞은편에 앉은 현수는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여보.
영미가 낮게 입을 열었다.
당신이 날 망치려고 했던 거 다 알아? 회사에 소문 퍼진 것도, 지인들한테 흘린 것도. 하지만 당신만 깨끗하다고 생각했어?
현수는 침묵으로 맞섰다. 그러나 영미의 입술은 냉혹하게 휘어졌다.
술집 여자 은정이랑 잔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어? 그 여자가 나한테 직접 찾아왔어. 당신이 무책임하게 굴었다고 울면서 말하더라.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은정이 영미를 찾아갔다고. 머릿속이 하얘졌다. 다음 날 영미는 행동에 나섰다. 현수의 회사로 들이닥쳐 인사팀을 찾아갔다.
저, 제 남편 박현수에 대해 말씀드릴 게 있어요.
차갑게 뱉어낸 한마디에 인사팀장의 얼굴이 굳어졌다. 영미는 준비해온 사진 몇 장을 꺼냈다. 현수와 은정이 술집 앞에서 다정하게 웃는 모습, 모텔로 들어가는 모습. 그것은 은정이 몰래 찍어둔 사진이었다.
이 사람이 가정을 두고 술집 여자를 만나고 다닙니다. 맞벌이라 생활은 제가 책임져 왔는데 남편은 바람만 피웠죠.
그녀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이 단호했다. 인사팀장은 애매한 미소를 지었지만 이미 회사 안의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다. 현수는 회의실에 들어가기도 전에 동료들의 수군거림에 몸이 굳었다. 집에 돌아온 현수는 분노를 터뜨렸다.
내가 미쳤어? 회사까지 들이닥쳐?
왜? 당신은 내가 회사에서 망신당하는 건 괜찮고 당신도 당해봐야지. 공평하게.
영미는 비웃으며 잔을 부딪혔다. 현수는 주먹을 움켜쥐었지만 차마 휘두르지 못했다. 대신 거칠게 소리쳤다.
너 끝까지 날 벼랑으로 몰아가고 싶어?
아니!
영미의 눈빛이 싸늘하게 빛났다.
끝까지 같이 떨어지자는 거야.
며칠 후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 준호의 담임이 전화를 걸어온 것이다. 어머님, 아드님이 학교에서 싸움을 했습니다. 부모님 불화로 아이가 많이 불안정해 보이네요. 상담이 필요할 것 같아요. 현수와 영미는 동시에 학교로 불려갔다. 준호는 교무실 구석에서 눈이 퉁퉁 부은 채 앉아 있었다.
엄마, 아빠, 제발 그만 좀 싸워.
그 말 한마디에 순간 두 사람 모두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러나 서로를 향한 증오의 불꽃은 여전히 꺼지지 않았다. 그날 밤 영미는 현수를 정면으로 마주했다.
현수, 이제 선택해. 나랑 끝까지 싸우다 둘 다 망할래? 아니면 조용히 이혼하고 갈 길 갈래?
그녀의 눈에는 단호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현수는 피로와 분노 그리고 복수심 사이에서 갈팡질팡했다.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또렷한 목소리가 속삭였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내가 무너질 바엔 너부터 먼저 무너져야 해. 그는 속으로 다시 불을 지폈다. 이제는 단순한 복수가 아닌 서로의 목숨줄을 쥐고 흔드는 싸움이 시작되고 있었다. 늦가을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던 어느 저녁. 박현수는 집으로 돌아와 현관문을 열었을 때 낯선 기운을 느꼈다. 거실에는 이미 세 사람이 앉아 있었다. 아내 영미, 술집 사장 은정, 그리고 정민호의 아내 윤미. 모두의 시선이 현수를 향했다. 공기는 숨조차 막힐 만큼 무거웠다.
이제 다 밝혀야지.
영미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녀의 눈빛은 독을 머금은 듯 번뜩였다.
당신이 퍼뜨린 소문, 그리고 은정이랑의 관계, 오늘 여기서 끝내자.
은정이 떨리는 손으로 커피잔을 잡으며 말했다.
현수야, 나 더는 혼자 못 견디겠어. 나 임신했을지도 모른다고 했잖아. 근데 당신은 나를 그냥 도구처럼 쓰고 버리려고 했지.
윤미가 냉소적으로 웃으며 끼어들었다.
참 가관이에요. 제 남편 민호와 당신 아내가 불륜을 저질렀고 당신은 그걸 빌미로 날 찾아와 복수를 제안했죠. 그런데 정작 본인은 또 다른 여자를 건드려서 이 지경이 된 거군요.
현수는 입술을 깨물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의 비밀이, 복수의 칼날이 이제는 모두 자신을 향해 꽂히고 있었다. 그 순간 현관문이 덜컥 열리며 민호가 들어섰다. 얼굴은 초췌했고 손에는 술병이 들려 있었다.
다 모였네. 좋아. 그럼 나도 말 좀 해볼까?
그의 눈빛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그래, 나 영미랑 잤다. 근데 현수 씨, 당신도 깨끗하진 않잖아. 술집 여자랑 놀아나고 있더군.
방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욕설과 비난이 난무했고 은정은 울부짖으며 내 아이는 무슨 죄냐고 소리쳤다. 윤미는 민호의 뺨을 세차게 후려쳤다. 영미는 현수를 향해 손톱이 부러질 만큼 몸부림쳤다. 준호가 놀란 얼굴로 계단에서 내려와 울부짖었다.
그만해! 제발 그만하라고!
순간 거실은 얼어붙었다. 모두가 준호를 바라보았다. 눈물로 범벅이 된 아들의 얼굴은 이 싸움의 비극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다. 현수는 무너지는 심장 소리를 들으며 비틀거리듯 벽에 기댔다.
그래. 결국 내가 만든 지옥이구나. 복수, 정의, 다 허상이지. 남은 건 폐허뿐이야.
영미는 흐느끼며 소파에 주저앉았다. 민호는 술병을 바닥에 내던지고 윤미는 차갑게 등을 돌렸다. 은정은 배를 감싸주며 흐느꼈다. 그날 밤 이후 네 사람의 삶은 돌이킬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졌다. 민호는 회사에서 비리가 폭로되며 해고당했고 가정도 파탄났다.
윤미는 아이들과 친정으로 돌아갔고 냉혹한 이혼 소송을 준비했다. 은정은 임신 여부를 확인했지만 결국 유산 판정을 받았다. 그녀는 현수에게 마지막 전화를 걸었다.
넌 내 인생에서 지워야 할 흉터야.
그리고 전화를 끊었다. 영미는 이혼 서류를 들고 현수 앞에 내밀었다.
끝내자. 우리에겐 더 이상 가족도 부부도 없어.
현수는 서류를 내려다보며 무너져 내렸다. 한때는 지키고 싶던 가정, 아들의 웃음, 아내의 미소. 그러나 지금 남은 것은 무너진 신뢰와 증오뿐이었다. 창밖으로 바람이 불어와 커튼이 흔들렸다. 현수는 비로소 깨달았다. 복수는 결국 자신을 삼킨 불길이었음을. 겨울이 깊어갈수록 박현수의 집은 적막에 잠겼다. 아내 영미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떠났고 술집 사장 은정은 연락을 끊었다. 민호와 윤미 부부는 법정에서 피를 말리는 싸움을 이어가고 있었다. 모든 것이 무너진 뒤 현수 곁에는 오직 아들 준호만 남았다. 어느 토요일 아침 주방에 앉은 준호가 조용히 말했다.
아빠, 나 엄마 만나고 싶어.
현수는 대답하지 못한 채 손에 쥔 젓가락만 덜덜 떨었다.
아빠, 나도 알아. 엄마가 다른 아저씨랑 그런 거 했다는 거.
준호의 말은 비수처럼 날카로웠지만 그의 눈동자는 또래답지 않게 고요했다.
그래도 엄마는 내 엄마니까 나는 둘 다 필요해.
현수는 무너져 울었다. 가슴 속에서 켜켜이 쌓였던 분노와 증오가 아들의 한마디에 허물어지고 있었다. 며칠 뒤 현수는 영미를 불러냈다. 겨울 강가 찬바람이 부는 둔치에서 두 사람은 서 있었다.
이제 와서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영미가 먼저 고개를 떨구며 말했다. 현수는 담담히 대답했다.
우린 끝났어. 하지만 준호한테만큼은 엄마, 아빠가 돼주자. 그 아이가 우리 때문에 망가지진 않게 하자.
영미는 눈물을 터뜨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준호만은 지켜야지.
시간은 흘러 준호의 졸업식 날. 체육관 뒤편에서 멀찍이 떨어져 서 있는 두 사람, 현수와 영미는 함께 웃고 있는 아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 순간만큼은 서로를 향한 증오도 과거의 상처도 잠시 잊혀졌다. 둘 다 알았다. 다시는 부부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그러나 부모로서의 인연은 끊어낼 수 없다는 것도. 졸업식 후 현수는 준호와 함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속으로 중얼거렸다.
우리는 부서졌다. 다시는 하나가 될 수 없다. 하지만 이 아이가 웃을 수 있다면 그게 내가 남은 생에서 붙잡을 마지막 구원이다.
그의 눈가에 고인 눈물이 차가운 바람에 얼어붙었다. 잔혹한 구원이었지만 그것만이 살아갈 이유였다.